인사이트, 지미영 기자 등호 아이돌을 상대로 과한 오지랖을 부리는 누리꾼의 행동이 눈살을 찌푸리게 했다. 지난 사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안유진 콧볼 축소해봤어라는 제목의 게시물이 올라왔다. 게시물에는 아이브 멤버 안유진이 지난 유월 트위터 계정에 올린 셀카 한 장과 수정본 한 장이 나란히 담겼다. 게시물 작성자 A씨는 평소에 안유진 콧볼이 마음에 들지 않았는지 포토샵으로 콧볼 넓이를 줄여봤다. A씨는 근데 별 차이 안 나는 것 같기도 하다라며 이목구비가 진짜 큼직큼직해서 클로즈업 사진 보면 깜짝깜짝 놀란다. 실물 진짜 예쁠 듯이라고 전했다. 크게 악의가 있어 보이진 않았으나 A씨가 올린 게시물로 인해 댓글창에서는 안유진의 얼평, 얼굴 평가, 이 일어나고 말았다. 누리꾼들은 얼굴을 조금만 다듬었으면 좋겠다. 피지컬은 좋은데 확 예쁘다는 느낌이 안 든다. 오히려 코 줄이니까 조화가 확 깨진다. 하관이 안 예쁘다. 일부러 못생기게 포토샵한 것 같다. 지능형 안티냐 등의 부정적인 의견을 내놨다. 반면 몇몇 누리꾼은 뭔 성형애라는 것도 아니고 이러는 거 진심 이해 안 된다. 남의 코 찾아볼 시간에 거울 봐라라며 A씨에게 따가운 시선을 보냈다. 안유진은 지난 사월에도 포토샵 공격을 당해 화제가 된 바 있다. 당시 안티팬은 안유진의 사진을 일부러 이상하게 포토샵하는 만행을 저질렀다. 안티팬은 안유진의 속눈썹을 없앴으며 코, 입, 얼굴형을 전반적으로 교묘하게 늘린 뒤 수정된 사진이 여러 커뮤니티에 퍼지게끔 만들었다. 한편 안유진이 속한 아이브는 오는 십삼일 콜라보레이션 음원 I Want, I Want를 발매한다.